주의 수업 내용 중 일부를 무단 캡처하여 배포 및 전송할 경우 저작권 침해 또는 초상권 침해에 해당되어 주의 바랍니다. 기술쌤. 자, 진건고 기술 온라인 수업 오늘은 원, 투, 쓰리디 디자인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으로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어, 돌출 모델링에 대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저는 기술쌤 박세원입니다. 자, 먼저 여러분 컴퓨터에 깔려 있는 뭘 실행한다? 일, 이, 삼 디 예, 프로그램을 실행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도형을 하나씩 붙여 가지고 하는 도형 모델링 저번 시간에 연습 많이 하셨죠? 오늘은 어, 거기에 이어서 무슨 모델링? 돌출! 돌출 모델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출 모델링. 자, 먼저 화면이 예, 들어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선생님 지금 화면 옮기고 있죠. 요건 어떻게 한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상태로 이렇게 움직이면 화면이 이렇게 돌아간다. 자, 그리고 마우스 스크롤 버튼을 누르고 돌리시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화면이 예, 움직인다. 좌우로 왔다 갔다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자, 그런데 먼저 뭘 하냐면 오른쪽 위에 보면 view cube 있죠. View cube. View cube 여기 보시면 top 윗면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화면이 어떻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어, 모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한다? 화면을 당겨서 어, 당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뭘 하냐? <clears throat> 자, 위에 메뉴 보시면 이번에 primitive 옆에 보면 스케치 메뉴가 있는데 스케치 메뉴 보시면 이렇게 평면적 하고 여기에 이 차원 선 어, 이런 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먼저 어, 첫 번째 있는 sketch rectangle, 오늘은 돌출 모델링 이용해 가지고 열쇠고리, 간단한 열쇠고리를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sketch rectangle, rectangle 어, 사각형 그리기를 클릭해서 어, 클릭하고 지금 클릭한 겁니다. 클릭하고 내가 지금 그리려는 면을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이 면에 지금 그릴 거고 시작되는 사각형 시작되는 면, 어, 점을 여기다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난 다음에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이며 여기에 가로, 세로 크기가 나타내는데 먼저 어, 세로 크기는 이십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지금 파란색 표시되죠? 여기를 숫자 이십을 딱 넣, 넣습니다. 그러니까 사로, 세로 표시가 이십으로 바뀌죠. 그리고 여기서 탭을 딱, 탭키, 키보드에 보면 탭키 있죠. 왼쪽 위에 보면 조금 긴 어, 그 버튼이 있습니다. 숫자 Q 바로 옆에 탭키를 누르, 눌러서 누르면 세로에서 이렇게 가로 크기 쪽으로 지금 파란색 지금 표시가 됐죠. 여기 크기를 얼마로 한다? 칠십으로 하겠습니다. 칠십. 그러면 칠십으로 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엔터를 누르면 어? 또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가로가 얼마? 가로가 칠십, 세로가 얼마? 어, 이십인 사각형이 그려집니다. 여러분 그릴 수 있겠나요? 네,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여기 스케치 와서 이번에는 여기 스케치 서클 있죠. 이번에는 이제 동그라미를 그리는 어, 어, 스케치 서클 클릭해서 어디다 그릴 거냐면 요 상자 있죠. 요 상자. 요 상자 면에다 그릴 겁니다. 요 상자를 딱 클릭하고 난 다음에 여기 가운데 부분, 왼쪽 그 사각형의 가운데 부분을 어, 여기가 이제 원, 지금 원을 그리, 서클을 그리죠. 원의 중심점이 됩니다. 여기 중, 딱 클릭하고 요걸 쭉 마우스를 옆으로 움직여주면 어떻게 된다? 여기에 원이 크, 커집니다. 그리고 또 움직이면 작아지고 해서 이 크기를 이십으로 한번 정해보고 이십, 이십, 이십 하면 여기에 지름이 이십인 원이 딱 그려집니다. 그리고 엔터 딱, 엔터 한 번 더 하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오케이. 자, 똑같은 과정 여기서 스케치 서클을 딱 누르고 어떻게 어, 이 사각형 면을 클릭하고 시작되는 지점이 어디다? 어, 여기 이십, 여기 오른쪽 이십, 여기서 숫자 이십을 딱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한번 엔터를 딱 쳐서 어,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여기, 여기까지 그릴 수 있겠나요? 예. 잘 모르겠으면 이따 한번 더 보세요. 그리고 선생님 나눠준 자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번에는 어떻게 스케치 메뉴 창에 와가지고 여기 스케치 끝부분에 보시면 트림 있으면 트림, 트림 자르기 자르기, 트림, 트림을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요 사각형 면을 클릭해서 요 딱 선을 딱 빨간색으로 바뀌었을 때 클릭하면 선이 다 어떻게 돼요? 어, 네, 어떻게 돼요? 없어진다. 그리고 없애고 난 다음에 exit mode를 하면 어, 여기 아까 원이 있던 요 선들이 어떻게 다 없어집니다. 트림은 자르는 겁니다. 선을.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오른쪽 위에 보시면 여기 집 모양 있죠? B큐브 요거 요렇게 집 모양 딱 누르십니다. 누르고 난 다음에 오늘 하는 지금까지 요, 요 바닥면에다 그림을 그리신 겁니다. 스케치 요거는 선을 이용해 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명령어들입니다. 여러분 다른 메뉴들도 한번 이용해 보시고, 자, 이렇게 지금 요런 어, 길다란 어, 끝부분이 동그랗게 되어 있는 지금 직사각형 모형을 지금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하는 게 돌출 모델링. 돌출을 어떻게 하냐면 스케치 옆에 보면 construct 있죠. Construct. 여기서 extrude, 뭐 sweep, revolve, loft 등이 있는데 extrude를 클릭합니다. Extrude를 클릭하고 extrude가 돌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 내가 돌출하고 싶은 이 면을 있죠. 딱 클릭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위쪽으로 화살표 표시되죠. 요 살짝 올려주고 어, 얼마큼 돌출할 거냐, 여기 어, 그 distance 거리를 선택해주는 부, 부분 있죠. 요걸 클릭해 가지고 요걸 어떻게 삼 밀리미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누르고 엔터 하면 이게 어떻게 된다. 이렇게 어, 볼록 튀어나와 있는 어, 그 덩어리 solid, solid가 지금 형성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할 수 있겠나요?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 다시 위에서 내려다보는 어, top 선택하고 난 다음에 이번에는 맨 끝에 보면 텍스트, 글씨가 있죠. 글씨. 텍스트를 선택합니다. 텍스트. 텍스트 선택하고 내가 이 텍스트, 글씨를 어디다 새길 거냐면 요 면이 아니라 이 면 위에다 새길 거거든요. 그래서 이 면을 클릭, 클릭, 클릭하면 텍스트가 뜨죠. 어, 글자 뜹니다. 그리고 텍스트 창이 뜹니다. 텍스트 창. 그런데 어, 그 다음에 어, 뭘 먼저 선택해 줘야 되냐면 한글로 쓸, 할 거거든요. 그래서 한글을 쓸 수 있는 폰트, 글씨체를 먼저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폰트 보시면 Arial 해가지고 있는데 쭉 내려보시면 한글을 쓸 수 있는 폰트가 있어요. 만약에 이 폰트를 영어 폰트로 하면 한글이 안 쓰져가지고 이게 다운이 됩니다. 다운이 됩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쭉 보시면 어떤 폰트로 하냐? 돋움체 볼드로 하죠. 돋움체 볼드. 돋움체로 하고 난 다음에 텍스트는 우선 뭐라냐면 일, 쌤 번호, 그리고 쌤 이름 박세원 이렇게 합니다. 자, 하고 글씨 크기 높이, 글씨 여기 높이 있죠. 높이는 십칠 정도로 해볼게요. 십칠. 자, 십칠 정도로 하고 여기 글씨 밑에 보면 요거 조그만 네모 상자가 있는데 요걸 잡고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동. 자, 한번 굵게도 한번 해볼까요? 굵게나 똑같네요. 자, 하고 내 적당한 위치에 자, 가운데 한 요 정도가 좋을 것 같네요. 이걸 잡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움직일 수 있는데 어, 요 버튼을 누른 채로 클릭한 채로 어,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그것이 요 정도면 괜찮나요? 요 정도? 어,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 어, 위치를 정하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오케이 버튼 누르면 오케이. 오케이 버튼 누르고, 자, 여기에 view cube 있는 데서 여기 집 방향 이렇게 입, 어, 입체적으로 볼 거다. 자, 하고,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글씨 있죠, 글씨. 그래서 글씨를 딱 클릭해요. 글씨. 글씨 클릭하면 글씨 어, 잘못됐습니다. 자, 여기서 자, 당겨서 글씨 정확히 글씨 딱 글씨 클릭하니까 여기에 여기 뭐 메뉴가 쫙 뜨죠. 메뉴 뜨는데 여기서 뭘 한다? 이거 extrude text를 누르겠습니다. Extrude text. 그럼 텍스트를 어떻게 예? 어, 돌출을 시킬 수 있다 그런 말이겠죠. 얼마나 정도 어, 한다. 위쪽으로 어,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이, 이 밀리미터를 딱 하고 엔터 하면 요 글씨가 어떻게 된다. 요 글씨가 이렇게 위쪽으로 튀어나왔죠. 어, 튀어나옵니다. 튀어나옵니다. 돌출됐습니다. 돌출. 자, 이렇게 됐고 이번에는 다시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을 하고 난 다음에 이번에는 primitive에서 실린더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실린더. 실린더를 선택해서 실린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린더 반지름을 오로 한번 해볼게요. 오. 오. 오 하고 자, 옆으로 옮겨서 여기 보시면 점 보이시나요? 여기 점. 쭉 당겨가지고 여기 점 보이시죠? 자, 점 딱 여기 딱 점을 딱 맞춰줍니다. 가운데 딱 하면 자석처럼 딱 붙어요. 어, 여기다가 딱, 딱 놓고 클릭하면 자, 요걸 방향을 바꿔서 한번 볼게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지금 붙었습니다. 실린더가. 그리고 다시 실린더를 클릭해서 이번에는 밑에 보면 무브 있죠. Move. Move를 딱 클릭해서 실린더를 아래로 딱 이동시켜 줍니다. 요, 그 열쇠고리 창이 어떻게 열쇠고리 솔, 그거 solid를 통과시키게 어, 이동시킵니다. 그래서 요걸 딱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 열쇠고리 solid에 지금 실린더가 이렇게 통과되어 있죠. 어, 자, 통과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다시 한번 보시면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 되어 있는데 요번에는 어떻게 하냐? 여기 어디 갔냐? 여기 왔다. 뭐지? 어, 뭐죠? 뭐죠? 어디 갔죠? 어, 메뉴가 뭐죠? 뭐죠? 음. 합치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 여기 쭉 보시면서 잠, 잠시 까먹었습니다. 여기, 여기 메뉴 보시면 여기 보시면 combine 있거든요. Combine. 결합하다. 결합하, 어, merge는 두 개를 합치는 거고, subtract는 원래 있는 어, 그 solid에서 어, 다른 solid를 빼줄 때 쓰는 거고, 어, intersection 합, 그 교집합만 딱 남겨두는 거고, 어, 하는 거죠. 자, separate는 분리하는 거고. 자, 하는데 여기서 어떤 메뉴, 어떤 명령을 써, 써볼 거냐면 subtract를 클릭합니다. Subtract. Subtract를 클릭해서 자, 여기 지금 열쇠고리 판, 판 요거 있죠. 요걸 target solid로 선택합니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걸 클릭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source solid를 실린더를 딱 선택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선택하고 난 다음에 바깥쪽에 한 번 더 클릭하면 어떻게 된다? 어, 원래 있던 판, 어, 열쇠고리 판에서 어떻게 구멍이 뚫려, 뚫리, 뚫리면 subtract 빼집니다. 오케이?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뭐가 된다? 어, 열쇠고리의 solid가 완성이 됩니다. 자, 되는데 여기 보시니까 하늘색으로 내 그림 그렸던 그, 어, 것들이 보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요거 grid visibility 하면 grid 여기 격자판이죠. 격자판 요거 누르면 격자판이 없어집니다. 격자판이. 자, 격자판 없어지, 없어지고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보이고 없어지고. 자, 격자판 한번 없애볼게요. 없애보고 여기 그 위에 보면 눈 모양 되어 있는데 여기서 저 밑 스케치 저 하늘색 여기 hide sketch 누르면 스케치 부분이 싹 다 없어집니다. 딱 solid 모양만 딱 보여줘. 이렇게 하면 나의 열쇠고리 모양이 됩니다. 이걸 또 어떻게 한다? 이걸 save 하시면 되겠죠. 컴퓨터. 그래서 Keychain. 제목을 keychain으로 할게요. 열쇠고리 keychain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저장하면 요거에 대한 원, 투, 쓰리디 모델링 파일이 만들어지고 요걸 또 어떻게 쓰리디 프린트 하고 싶으면 어떻게 에스티엘 파일로 어 해서 오케이 하면 Keychain. 그래서 이 에스티엘 파일 가지고 어떻게 어, 파일을 그 변환해 가지고 어 이제 프린트를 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모델링을 한번 해볼 거냐면, 자, 여러분 오늘 그 선생님 좀 빨리 진행했는데 이 돌출 모델링 그 선생님이 나눠준 자료 가지고 여러분 돌출 모델링 다른 것도 한번 여러분 나름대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다음에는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뭘 할 거냐면 회전 모델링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